오늘 살펴볼 종목은 디아이예요. 이 기업 지금 시장에서 차세대 메모리 투자 확대의 직접적인 수혜주로 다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디아이의 핵심은 단순해요. 메모리 반도체 공정이 고도화되면 고도화될수록 검사 장비의 중요성은 더욱 커질 수밖에 없죠. 특히 최근 반도체 시장의 중심이 DDR5와 HBM으로 이동을 하면서 얼마나 많이 만드느냐보다 얼마나 정확하게 검사하느냐가 수율과 직결되는 구조로 바뀌고 있습니다. 이러한 반도체 시장이 주목받는 가운데 디아이의 핵심적인 모멘텀은 어떻게 되고 어떻게 대응을 해야지 커다란 수익을 올릴 수 있을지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기에 앞서서 영상 하단에 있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디아이는 DDR5와 HBM용 웨이퍼 테스터를 자체 개발하면서 이 흐름의 한가운데에 서 있죠. HBM 공정은 기존 메모리 대비 집적도는 훨씬 높고 발열과 오류 리스크도 크기 때문에 웨이퍼 단계에서의 정밀 검사 능력이 사실상 필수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단계에서 장비 성능이 부족하면은 뒤 공정으로 갈수록 손실이 눈덩이처럼 커지기 때문에 이 글로벌 메모리 업체들은 검증된 장비 업체 중심으로 수주를 몰아주는 구조를 선택하고 있어요. 증권가에서도 글로벌 반도체 기업들의 DDR5 전환 가속, HBM 증설 투자가 맞물리면서 디아이의 검사 장비 수주가 가시적으로 확대될 가능성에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디아이의 경쟁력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게 아니죠. 1988년도 연구소 설립 이후에 반도체 장비 국산에 꾸준히 집중을 해왔고요. 그 과정에서 이 국내외 반도체 제조사의 공정 고도화 과정에 깊숙이 참여해왔습니다. 이 말은 곧 한번 써본 고객이 쉽게 바꾸기 어려운 장비, 공정 변화가 생길 때 가장 먼저 테스트되는 파트너라는 의미를 가지기도 합니다. 디아이의 또 하나의 포인트는 성장축이 하나가 아니라는 점이죠. 2021년도 V10 시스템을 인수를 통해서 2차전지 검사장비 사업으로 영역을 확장을 했고요. 전기차 에너지 저장장치 시장 성장과 함께 배터리 검사 수요 증가 흐름을 그대로 흡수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장비에서 축적한 이 고정밀 검사, 신뢰성 평가 기술을 배터리 분야에 그대로 전복하고 있다라는 점이 핵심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여기에 더해 주목할 부분이 바로 ESS 컨테이너 사업이에요. 단순히 배터리를 보관하는 구조물이 아니라 검사, 관리, 안정성 솔루션까지 포함한 통합 사업 모델을 구축하고 있다는 점에서 중장기 신규 매출원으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최근 ESS 시장에서 얼마나 싸게 만드느냐보다 얼마나 안전하게 관리를 하느냐가 핵심 경쟁력이 되고 있기 때문에 검사 기술을 보유한 기업의 역할은 앞으로 더 커질 수밖에 없겠죠. 정리를 해보면 디아이는 DDR5 HBM 검사 장비라는 메인 성장축을 가지고 있고요.
2차전지 검사 장비라는 두 번째 축, ESS 컨테이너라는 중장기 확장 스토리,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움직이는 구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차세대 메모리 투자 확대라는 큰 흐름 속에서 공정의 마지막을 책임지는 기술 기업이라는 점, 이게 지금 디아이를 바라보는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이 디아이의 모멘텀을 가지고 주가의 흐름에 따라서 우리 시청자분들을 어떻게 대응해야지 가장 커다란 수익을 실현할 수 있는지 차트를 통해서 보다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혹시 잊으시고 아직 안 눌러주셨으면요, 영상 하단에 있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잠깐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의 꾸준한 수익을 위해서 매일 아침마다 급등이 나올 만한 주식 세 가지 종목 선별해서 공유해드린다고 약속을 드렸죠. 자, 여기 보세요. 날짜가 써 있습니다. 클릭도 되고요. 드래그, 스크롤 전부 다 되기 때문에 포토샵을 하거나 수정을 한 내용이 아닌 실제 텔레그램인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100% 무료 급등주라고 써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말 그대로 단 1원도 회원비 가입비 필요 없는 100% 무료로 운영되고 있는 텔레그램 방이고요. 제가 첫 번째 보내드린 종목은 쎄트렉 아이예요. 오전 8시 14분에 보내드렸고요. 오늘은 제가 대표적인 섹터들 하나씩 나눠서 추천을 드려봤습니다. 제가 2025년 마지막 주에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 우주항공 관련된 섹터 상반기까지도 계속해서 스페이스X IPO 되기 전까지 상당히 많은 이슈가 있을 걸로 보여지기 때문에 꼭 관심을 가지셔야 되고요. 두 번째 보내드린 섹터 반도체, 역시나 2026년 상반기 이끌어갈 대표적인 섹터라고 말씀을 드렸죠. 뭐 로봇 관련 섹터는 두말할 필요도 없고요. 먼저 쎄트렉 아이 같은 경우 2025년 마지막 날이었죠. 매수세와 매도세가 정확히 부딪히면서, 그런데도 불구하고 강한 몸통 유지하면서 5일선 위에 안착을 시켜놨습니다. 오늘 대표적인 섹터 관련돼서 또다시 한번 노려볼 만 했고요. 분봉 차트상에서도 추천드린 이유가 횡보 이후에 상승, 그리고 다시 횡보를 했는데 20선 밑으로 떨어지지가 않고 그대로 유지를 시켜놨어요. 따라서 오늘 노려볼 수 있는 타이밍 정확히 만들어줬습니다. 이렇게 시초가 대응하셨으면요, 2.48%로 시작해서 상한가까지 정말 미친 급등 보여주면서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수익 안겨드렸죠. 텔레그램 들어오셔서 시초가 대응하신 우리 시청자분들 27%라는 어마무시한 수익 실현 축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두 번째로 추천드린 종목은 제주반도체고요. 오전 8시 15분 충분히 넉넉히 잡으실 수 있도록 보내드렸고요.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 제가 이날 추천을 드렸죠. 그래서 마지막 날 엄청난 수익 실현 한번 챙겨갈 수 있었던 종목이고요. 제가 영상에서 추천드리면서 반도체 섹터 2025년 후반기에 좀 주춤했지만 앞으로 5000피 끌어가는데 상당히 커다란 역할을 할 수 있는 섹터가 반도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꼭 버리지 마시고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체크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2026년 첫날 반도체 제가 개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또다시 한번 추천을 드렸고요. 분봉 차트상에서도 상승 이후에 정확히 20선 위에 안착시키면서 다시 한번 오늘 투자 타이밍 정확히 만들었습니다. 텔레그램 들어오셔서 시초가 대응하신 우리 시청자분들 1.52%로 시작해서 18.60%까지 시원하게 수익 실현 안겨드릴 수 있었습니다. 시초가 대응하신 우리 시청자분들 17%라는 시원한 수익 실현 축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추천드린 종목은 현대무벡스고요. 오전 8시 17분에 보내드렸어요. 현대무벡스 제가 개별 영상에서도 또 말씀드리고 추천드렸던 종목이죠. CES 2026에서 현대차가 아틀라스 신형을 공개를 합니다. 이 현대차 관련된 CES 수혜주가 바로 현대무벡스예요. 현대차가 공정에 로봇들을 투입을 하기 시작을 했죠. 스마트 자동 물류의 핵심 기업이 바로 현대무벡스이기 때문에 가장 커다란 수혜를 받으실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2025년 마지막 날 로봇 관련된 로봇 섹터들 전체적으로 다 하락을 했는데 현대무벡스 하락 중에서도 정확히 5일선 위에 안착을 시켜놨어요. 거래량도 조절시키면서 다시 한번 타이밍 노려볼 수 있었고요. 이렇게 시초가 대응하셨으면 0.75%로 시작해서 28.13%까지 정말 엄청난 수익 실현 안겨드릴 수 있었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26% 수익 실현 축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도 24%, 17%, 26%라는 토탈 65%가 넘어가는 수익 실현 충분히 챙길 수 있었어요. 제가 왜 이 종목들, 이 섹터들 어떤 타이밍에서 왜 추천을 드렸는지 설명을 다 드렸죠. 이런 부분들 계속해서 체크해 나가신다면 개인적으로 매매하실 때도 상당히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제 관심 종목만 따라 하셨어도 오늘 100만원씩 투자를 하셨으면 65만원, 1000만원씩 투자를 하셨으면 650만원이라는 정말 어마무시한 수익 실현 챙겨 가실 수 있었어요. 정확한 타이밍, 이슈 이런 모든 것들 잘 선택해서 집중 투자한다면 충분히 가능한 금액이죠. 특히나 제가 오전 8시 14분부터 17분까지 넉넉히 잡으실 수 있도록 보내드렸는데도 이런 종목들 잡지 않는다는 거는 돈을 준다고 해도 그냥 발로 차버리는 거랑 뭐 다를 바가 없어요. 선택은 자유지만 100% 무료 급등주 텔레그램방 입장 한번 해보셔야겠죠. 2026년도에도 꾸준하게 수익 실현을 간절히 원하시는 분들, 꾸준히 계속해서 수익 실현하면서 매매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공부해 나가고 싶으신 분들, 원금 회복이 너무나도 급해서 어떤 종목에 투자를 해야 되는지 고민이 많으신 분들, 이런 분들 100% 무료 급등주 텔레그램방 들어오셔서 매일 10에서 30% 정도만 수익 실현하신다고 생각하시면요, 충분히 모든 고민들 해결 가능하십니다. 말씀드렸듯이 100% 무료 급등주 텔레그램 방이기 때문에요, 단 1원도 회원비 가입비 주실 필요 없으시고요. 영상 하단에 있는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이걸로 충분합니다.
이러한 텔레그램 방 들어오는 방법 간단해요. 영상 하단의 댓글창에 고정되어 있는 링크 클릭하시고요. 텔레그램 입장 선택하시고 성함, 연락처 그리고 급등주라고 적어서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은 텔레그램 방 입장 신청 가능합니다. 이렇게 작성하는데 딱 10초밖에 걸리질 않아요. 지금도 많은 분들 100% 무료 급등주 텔레그램 방 들어오셔서 꾸준하게 수익 실현하고 계십니다. 우리 시청자분들도 2026년도 텔레그램 방 꼭 들어오셔서 꾸준하게 수익 실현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간단하죠? 그럼 먼저 디아이의 캔들 패턴을 좀 살펴보면요. 이 종목의 차트의 핵심은 상승 후 하락 그리고 재상승 시도가 아니라 완전한 이 리셋을 한 이후에 재출발을 하는 패턴을 보이고 있다는 거예요. 11월 중순 고점 27,800원을 만든 이후에 하락 구간을 보면은 급락이 아니라 계단식으로 계속해서 밀리면서 거래량이 점점 사라지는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건 누군가 급하게 빠져나간 흔적이 아니라 위에서 이 물량을 이미 정리를 했고 아래에서는 더 이상 던질 이유가 하나도 없는 구조죠. 특히 중요했던 구간이 이 12월 중순에 나왔던 최저가 19,110원 라인이에요. 이 가격대에서는 더 이상 이제 추가 하락이 나오지 않았고 캔들 몸통을 보시면은 점점 짧아지면서 거래량이 바닥 수준으로 줄었어요. 이건 전형적인 세력이 손 놓고 지켜보는 바닥 구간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즉 이 종목은 이미 한번 정리될 건 다 정리된 차트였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오늘 나온 캔들을 좀 살펴보면요. 단순히 센 양봉이 아니에요. 하락 이후 처음으로 의미 있는 이 몸통을 가진 캔들이 나온 날입니다. 그동안 반등 캔들을 보시면요. 다 몸통이 작아요. 오늘은 거래량과 함께 몸통으로 가격대를 바꿔버린 캔들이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 오늘 캔들 하나로 이 애매했던 박스권 구간을 이 장대 몸통 캔들 하나로 뚫어버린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는 이 장대 양봉이 21선과 단기 하락 추세선 이 모든 것들을 회복하고 한 번에 돌파를 시키면서 끝났다는 점이죠. 이건 단기 기술적 반등이 아니라 이 가격대를 이제 다시 위에서 관리하겠다라는 시그널을 나타낸 걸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서 세력의 입장을 보면 명확해요. 이 종목은 위에서 이미 물량을 다 정리를 했고 아래에서 더 뺄 이유가 없는 상태입니다. 그런데도 그동안 올리지 않았다라는 거는 이 올릴 타이밍을 기다렸다라는 뜻이죠. 오늘처럼 거래량을 실어서 가격대를 한 단계 들어 올리는 캔들은 테스트용이 아니라 다시 시작한다는 재시작용 캔들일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하면 이 자리에서 실패를 하면은 차트가 다시 무너지는 게 아니라 아예 개인 투자자들 관심 종목에서 빠져버리는 구조이기 때문에, 즉 세력 입장에서는 실패를 감수할 자리가 아니죠. 따라서 이 종목의 다음 주는 월요일에 오르냐 내리냐가 핵심이 아니라 이 24,000원 이 위에서 가격을 유지할 수 있느냐, 이게 전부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만약 월요일날 이 가격대를 지켜낸다면은 여기 가격이 기준이다라고 못 박는 과정이에요. 이 흐름이 나오면은 다음 상승은 급하게 나오지는 않겠지만은 대신 안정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크죠. 또 하나는 이 윗칸에서 몸통을 키웠는데 윗꼬리를 달아주는 거죠. 윗꼬리를 달아주면은 개인 투자자들이 봤을 때 또 빠져나가나 아니면 위에서 또 파네, 이런 착각을 주는 패턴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실제로 위에서 던지는 게 아니라 이 윗꼬리를 다는 거는 아래에서 다시 받기 위한 패턴일 가능성이 더 크다는 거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따라서 이 종목은 지금 당장 급등을 기대하는 자리가 아니라 오늘 나온 장대 양봉이 기준 캔들이 되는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다음 주 흐름의 핵심은 딱 하나입니다. 이 장대 양봉 위에서 가격을 지켜주느냐 아니면 다시 흔드느냐, 이걸 모르고 보면은 조금만 밀려도 불안해지고 윗꼬리 하나에도 팔아버리기 쉬운 자리인데, 구조를 알고 보면은 어디까지 흔들어도 되는지 또 어디부터는 시나리오가 깨지는지가 명확하게 보여요. 따라서 제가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이 소통방을 통해서 차트 분석 기준으로 장중에 장대 양봉 몸통이 어떻게 이 움직임에 활용이 되고 있는지, 눌림이 나올 때 받는 흐름인지 아니면은 버리는 흐름인지, 그리고 세력이 가격을 이 24,000원 이 부분에서 고정을 하려고 하는지 아니면은 흔들기를 하려고 하는지, 이런 모든 것들 다 실시간으로 차트 보면서 체크해서 당연히 효과 분석, 수급의 움직임, 그리고 속도들 다 분석해서 실시간으로 소통방 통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이 종목 지금 아무 생각 없이 보유하거나 추격할 자리가 아니라 기준 캔들 딱 하나 잡고서 대응할 수 있는 사람이 상당히 편하게 대응을 할 수 있는 구간입니다. 따라서 다음 주 월요일 날 세력이 이 장대 양봉을 과연 어떻게 활용하는지 이 모든 것들 분석 자료 통해서 소통방 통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또한 정확한 매수 매도 그리고 분할 매집가, 리스크 관리 차원까지도 정확한 타점 타이밍 잡아서 실시간으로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 실매매하실 때 소통방 들어오셔서 알람 설정하신 이후에 이런 분석 자료도 참고해서 대응하시면요, 흔들리지 않고 편안하게 대응 가능하실 겁니다. 이러한 소통방 들어오는 방법 댓글창에 고정되어 있는 링크 클릭하시고요. 전용 페이지가 뜨면은 초대 호재 종목 받기, 성함, 연락처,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신 디아이 종목명 적어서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입장 신청 가능하고요. 우리 시청자분들 딱 10초만 투자해 주시면 소통방 입장 신청 가능해요. 단 1원의 회원비 가입비도 없으니까 부담 절대 느끼지 않으셔도 되고요. 기준 딱 하나만 잡고 대응하시면 편하게 대응할 수 있는 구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지금 소통방 서둘러서 들어오셔서 정확한 기준과 분석자료 가지고 실매매 하셔서 또 한번 커다란 수익 실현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요, 영상 하단에 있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겠고요. 2026년 본격적인 장이 시작되는 다음 주 월요일부터 우리 시청자분들 꾸준하게 대박 수익 실현하시길 진심으로 다시 한번 바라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번에는 구독자분들을 위한 특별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매일 상한가 수익 도우미 상한가 검색기를 오픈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검색기는 적중률이 무려 80% 이상이 되고요. 검색기 하나만 있으면은 혼자서도 매일 꾸준하게 수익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뉴스에서 종목을 찾을 필요 없이 검색기에서 종목이 자동으로 포착이 되고요. 종목 분석, 차트 분석이 필요가 없는 검색기에서 올라갈 종목만을 선정해주고 있습니다. 이 검색식은 이렇게 진행이 될 거예요. 장 시작이 되면은 상승 확률이 높은 종목을 자동으로 포착을 시켜서 3개에서 5개 종목을 선정을 합니다. 검색기를 받으신 분들은 이 3개에서 5개 종목 사이에서 원하시는 항목 선택하셔서 매매 진행하시면 되시고요. 이 중에서 더 압축을 원하시는 분들은 전문가가 검토를 해서 3개, 5개 종목 중에서 1개에서 2개 정도의 종목을 선택해서 원하시는 분에 한해서 전체 문자를 발송을 해 드립니다. 그 이후 매도는 수익 구간에서 자율적으로 매도하시면 되시고요. 이번에 진행하는 구독자 이벤트는 100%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 이후에 댓글에 구독을 남겨주시고요. 이분들에 대해서 진행되는 한정 이벤트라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벤트에 참여를 원하시는 분은 영상 하단에 있는 댓글창에 고정 댓글을 클릭하시고요. 전용 페이지가 뜨면은 제일 위에 있는 초대형 호재 종목과 급등주 검색식 받기를 체크하신 이후에 성함, 연락처, 그리고 맨 하단에 상한가라고 적어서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은 참여가 가능합니다. 이 이벤트는 한정 이벤트라는 점 기억하시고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